먼저 가셨어요?
어디 잠깐 가셨어요. 적어도 제가 알아야 할 항목 열 가지는 알려주고 가셨거든요. 제가 기억력 좋으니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째, 의료급여 대상자라 보조기기 지급 항목은 주민센터 주무관과 이야기하기. 둘째,
십일월에 복직하실 예정이세요. 담당자는 장애인 고용공단 이하나 선생님이십니다. 아마 보조기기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셔서 펜홀더를 만들어 드렸어요. 혹시 사용하시다가 문제가 있으면 연락주세요. 수리해 줄 곳이 없거든요. 전수동 휠체어를 사용하는데 가끔 외부 동력 보조기기도 같이 사용하셔요. 딸이랑 산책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이디어가 많아서 만들고 싶은 보조기기가 많이 생기는데 그럴 땐 열린 플랫폼에 올려주세요. 개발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국립재활원에 있는 동안 했던 보조기기들을 다 기억하진 못하실 거예요. 이건 함께했던 다이어리입니다.
기다릴게요. 난 그대여야만.